어, 대림절, 대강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절을 맞이하며 기다리며 준비하는 절기가 이제 대강절, 대림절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한 열흘 정도 앞에 앞두고 있는 어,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대림절에 계속해서 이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눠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나 모르겠어요. 기억하세요? 대답 못하고 시킬까봐 우리 반주자님 목소리가 제일 크게 들렸는데 지금 긴장하, 예, 안 시켜요. 네, 그 이제 지난주에 우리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같이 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가, 성탄절 기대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슨 선물 기대하고 있는지 얘기해 줬어요? 안 했어요? 어쨌든 우리가 크리스마스 무슨 선물을 기대하고 어떤 것들을 기대하며 크리스마스를 보내는데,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인 이 성탄절에 우리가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나누었잖아요. 이제 조금씩 기억나세요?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기억하면서 절망 중에 소망을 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 여러분 삶의 절망 가운데 어둠 가운데 빛과 희망과 소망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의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춰주실 것을 기대하며 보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무엇을 기대해야 돼요? 이 땅 가운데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나라를 만드실 그 예수님의 새로운 나라를 우리가 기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무 어려움도 없는, 정말 우리가 너무나도 기대하고 고대하고 바랬던 나라를 우리가 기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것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기대하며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그 새로운 나라, 새로운 나라의 주인이 되시고 새로운 나라의 왕이 되신 그 예수님의 왕으로서의 모습을 우리가 같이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나라를 다스리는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왕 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역사를 배우면서 이제 조선시대, 고려시대 뭐 이런 역사를 배우면서 우리의 이미지로는 이 왕 하면 이 왕정정치, 왕정국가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굉장히 권위 있고 엄청난 힘과 권력을 소유한 이미지로 이제 우리 안에 왕에 대한 것들이 이제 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반지의 제왕 보셨어요? 네, 어마어마한 영화이고 어마어마한 소설이잖아요. 그래서 그 반지의 제왕의 왕의 귀환이라는 편이 있죠. 왕의 귀환을 보면, 영화를 보면 어때요? 왕은 어떻게 묘사되고 있을까요?
말을 타고 칼을 들고, 예, 칼을 높이 들고 예, 소리지면서 오는 모습의 이미지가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질 것 같아요. 왜 왕을 이렇게 표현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래요. 왕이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어려움 중에 있는 백성을 구하기 위해 멋있는 준마라고 하죠. 아주 훌륭한 준마를 타고 달려와서 칼을 휘두르면서 원수들을 물리치는 것을 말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게 왕의 귀환에선 왕의 모습과 이미지를 그렇게 묘사했습니다. 백성을 구하러 오는 왕은 분명 아마 이런 모습일 거예요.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엄청난 군대를 다스리고 군대를 이끌고 엄청난 무기를 이끌고 가운데 엄청난 훌륭한 말을 타고 힘의 상징, 권력의 상징을 가지고 백성을 구하러 달려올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새로운 나라의 왕이 될 왕의 모습은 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왕은 백성을 구하러 오는 것은 똑같아요. 어느 왕들처럼 위험에 빠져 있는, 어려움에 빠져 있는 백성들을 구하러 오는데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온다라고 말하죠. 과연 어떤 모습으로 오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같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 이, 이 시기를 십이월을 거치면서 우리 새신자들이 조금씩 오고 신앙을 처음 생각 생활하는 분들도 있어서 어쨌든 잠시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지만 같이 조금 설명하면서 넘어가려고 하는데, 어, 우리가 믿는 교리는 이 성경 말씀에 근거하죠. 모든 것이 성경 말씀에 있는 그대로를 우리는 믿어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리고 이 창조물 가운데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셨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이 세상을 지으신 신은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신은 우리를 사랑하는 존재로 만들어서 매일매일 같은 어, 같이 있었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같은 시간을 매일매일 보냈었죠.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인간이 스스로 선택을 하죠. 나도 신과 같이 되고 싶은 거야. 더 이상 어, 나를 보살피는 신의 능력 따위는 필요 없어. 나도 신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이 그들 안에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뱀의 유혹을 받았을 때 어떤 말에 넘어간 거예요? 그 유혹에. 제가 여러 번 설명했잖아요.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심으시고 이 선악과의 나무마의 열매만 먹지 말고 모든 것을 먹어도 된다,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해도 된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선악과를 안 먹기로 결정을 했는데 뱀이 와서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잖아. 어떤 말로 유혹을 하는 거예요?
이 선악과를 먹으면 누구와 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를 만든 신처럼 되는 거야. 신과 같은 능력이 너에게도 생겨나는 거야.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신 이유와 목적을 제가 심방 때 여러분들에게 늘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설명을 했었는데 기억하세요? 네. 이 선악과가 존재하는 이유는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나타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선악과의 어떤 능력과 이 선악과의 어떤 뭐 엄청난 좋은 무엇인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신이 명령하는 거예요. 이, 이것은 이 열매를 먹지 말아라. 그러니까 명령이 부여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람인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명령을 지키면 어떻게 돼요? 그냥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은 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뱀의 유혹도 마찬가지죠. 야, 더 이상 너는 하나님의 의견에 따라 살 필요가 없어. 너도 하나님과 같은 능력이 너에게 있을 수 있으니 이것만 먹어봐. 그래서 아담과 하와 이걸 먹었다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필요 없어. 나 혼자서도 이 땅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나 그 순간 우리 안에 죄가 찾아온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룩하시다라는 것은 죄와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죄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 이상 인간이 죄인으로 변했기 때문에 인간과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최초의 어, 동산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운명이 되었기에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영원히 살 수 있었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죽음이 없는 곳에서 영원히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아픔이 생기고 죽음이 생기고 고난이 생기고 환난이 찾아오게 돼요. 그런데 이 세상을 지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다고요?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인간이 그저 그냥 이렇게 가서 죽기를 바라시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무슨 계획을 세워요? 나를 내가 싫고 본인이 주인 되고 싶어서 나를 떠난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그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뭐예요? 이들을 다시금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창세기 일 장에 이 땅을 만드시고 창세기 이 장에 아담과 하와 범죄를 하고 삼 장을 통해서 또 범죄가 이어지지만 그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죠. 뭐예요? 너희가 더 이상 에덴 동산에 나와 함께 할 수 없지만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야. 언젠간 너와 꼭 함께 할 거야. 그래서 그 계획을 선포하시죠. 그래서 뭐예요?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거래요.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서 사단의 머리를 밟을 거야. 그리고 사단의 머리를 밟고 다시금 일어설 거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여자의 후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 신약 성경으로 나오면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하셨어요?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죠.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한 번도 관계를 맺지 않은 상태에서 처녀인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자의 후손, 남자의 씨가 섞이지 않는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난 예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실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머리를 밟으시긴 하지만 창세기 삼 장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그 여자의 후손이 마귀에게, 뱀에게 발 뒤꿈치를 물릴 거래요. 그 아픔을 당할 거래요. 이 아픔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십자가에서 당하는 고통을, 고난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단의 머리를 밟으시고 사망 권세를 깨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멀어졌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금 가까워지는, 아, 가까워질 수 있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바로 그 이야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야기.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시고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예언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그 예언하는 말씀 이후에는 시간이 지나서 실제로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그 말씀대로 이 땅을 사시다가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말씀대로 이 땅에서 하늘로 올리셨고 그 말씀대로 지금도 우리를 다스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심이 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 성경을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우리 새 가족들이랑 같이 공부했지만 어떻게 분류를 해요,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으로 구분을 하죠. 그래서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구분하는 기점이 뭐예요, 여러분? 네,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탄생 이후에 쓰여진 성경책을 신약 성경이라고 말하고, 예수님이 태어나기 이전에 쓰여졌던 성경책을 구약 성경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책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 가운데서 행하셨던 이야기, 구약 성경은 여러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 이야기들의 핵심은 무엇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믿고 이 사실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를 바라고 또 그 하나님을 믿으며 이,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실까, 어떻게 오시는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스가랴의 성경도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실 건가가 이미 칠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어, 예언된 메시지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시는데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지가 이제 기록되어 있는 거죠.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요.
백성들을 구원하는 왕이 앞에서 이야기한 반지의 제왕 왕의 그 왕처럼의 모습이 아니라 준마, 아주 훌륭한 말이 아니라 어떤 말을 타고 온다고요? 말이 아닌 나귀를 타고 오는데, 별 볼품 없는 나귀를 타고 오는데 그 중에서도 나귀의 새끼를 타고 왕이 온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왕이 말을 타고 칼을 들고 와서 원수를 제압해야 할 것 같은데 나귀 새끼를 타고 온다는 것은 그러면 싸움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물리치고 죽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평화는 여러분, 큰 힘을 가진 왕이 투쟁으로 통해서 어, 나라를 얻고 강력한 통치로 일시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에요. 흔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대통령으로 인해서 평화를 얻을 수 있고 화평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평화와 화평은 오래가지 않는 평화예요. 언젠간 다시금 다른 외부의 국가의 세력에 의해서 다른 왕이 집권하게 되면서, 다른 대통령이 집권하게 되면서 그 평화가 깨지기도 하고 그 평화가 불화로 이어지기도 한다라는 거죠. 영원히 안정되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 왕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더 강력한 통치자, 더 강력한 힘을 가진 통치자, 더 강력한 군대를 가진 통치자가 평화를 만들 것 같지만 사실 그것으로 영원한 평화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둘러싼 많은 열강들은 여러분, 강력한 통치자가 나타나서 나라들과 백성들을 제압하고 평화를 이룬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나라는 어때요? 또 다른 나라에 의해서, 또 다른 힘이 강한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평화는 사라지고 다시 근심과 어려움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되죠. 다른 나라들이 일어나서 그 평화를 깨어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목적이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에요. 깨지지 않는 평화, 없어지지 않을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은 이 왕은 어떤 모습이냐 하면 나귀를 탄 모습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왕은 위엄이 아니라 겸손한 모습으로 오시는 평화의 왕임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겸손이라는 것을 세상은 어떻게 이해할까요? 겸손한 사람, 겸손한 자. 사실 세상에서 겸손하면 우리를 얕잡아 봐요. 우리를 무시하기도 해요. 쟤는 힘이 없나 보다. 쟤는 가진 게 없나 보다. 이렇게 이해한다고요. 바보 같은 모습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죠. 약자들의 모습이 즉 겸손한 모습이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러분, 조금이라도 잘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나를 드러내고 싶어 하잖아요.
우리의 힘을 나타내고자 하잖아요. 그래서 자신을 드러내고 내세워서 남들 위에 우리 스스로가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겸손한 자들, 밑에 있는 자들은 어때요? 그냥 깔보는 사람들밖에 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남들보다 내가 더 뛰어나야 하고 높은 위치에 내가 서야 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안정을 내가 보상받으려고 해요. 보장받으려고 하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누군가를 짓누르면서 누군가를 짓밟으면서 누군가를 무시하면서 얻어낸 안정과 평화를 어, 여러분들이 영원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또한 이런 권력도 영원하지 않아요. 겸손을 미덕으로 삼지 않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 이 왕, 나귀를 타고 온 이 왕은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이 겸손한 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모두가 자기가 높아지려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모두가 힘을 갖기 위해서 살아가고 권력을 갖기 위해서 높은 사람들을 만나고 힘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든 인맥을 맺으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삶의 모습은 뭐예요? 약하디 약한 사람들에게만 가셨어요. 힘이 없는 자들에게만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의 삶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겸손이 우리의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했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은 어, 이 땅에 오실 왕은 무력, 힘, 힘을 가진 어, 그 무력이 아니라 어, 없을 무, 예, 없을 무자를 쓴 힘력, 힘이 없는 어, 모습으로 오는 왕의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강들의 무력 앞에 고통을 당했어요. 열강들의 힘 있는 어, 국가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고 아픔을 받아왔어요. 지난주에 나눴던 스불론 땅과 납달리 지역의 사람들이 주변 강대국의 앗수르에 의해서 고통을 받았던 것과도 같은 거죠. 고통을 당했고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이 스가랴 시대에 이제 막 포로에서 돌아왔어요. 이제 칠십 년의 세월, 백 년이 지난 세월에 힘들게 자신의 고향 땅으로 다시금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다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백성으로 사는 일에 나서지 못하고 있어요. 다시금 돌아왔지만 다시금 나와 예배가 회복되지 않았어요. 본인들의 말씀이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열강들의 그 무력, 힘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무기력했기 때문이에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나라가 아직 세워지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우리의 것을 뺏어 빼앗아가고 우리의 성벽을 불태우고 우리를 계속해서 힘들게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나귀 타고 온 겸손의 왕은 세상의 이 무력, 세상의 힘을 여러분 유력이 아니라, 아, 그에 맞서는 무력으로가 아니라 아무런 없는 힘으로 말미암아, 없을 무자 힘력자, 없는 힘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무력화시키고 화평을 찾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힘으로 그들을 제압하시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음으로 겸손함으로 그들을 제압하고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아, 세상의 무력 앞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초라해지게, 어, 초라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세상의 유력한 자들 앞에서 무기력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까? 나보다 힘있고 잘난 친구들 때문에 나 스스로 자존감이 낮아지고 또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심지어 그들에게 어, 괴롭까지, 어, 괴롭힘까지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힘없고 세상에서 연약하고 세상에서 보잘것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하나님 우편에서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여러분, 세상이 보기에는 무기력하고 무력한 삶이었어요. 세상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땐 예수님의 삶은 실패자였어요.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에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라는 그 사형 제도에 의해서 그냥 죽고만 한 청년에 불과한 삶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도록 하심으로 그의 겸손의 죽음을 값지게 만드셨습니다. 나를 낮추는 것, 여러분, 내가 겸손을 취하는 것, 적들을 향한 최고의 일격으로 하나님께서는 삼으신 거예요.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귀한 삶이 주어지고 한 주간의 삶도 또 기다리는 성탄절의 삶까지 우리가 귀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이 삶을 우리 또한 겸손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여러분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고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왕되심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의 왕의 통치를 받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모습 그대로 세상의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고, 세상에서 무시하는 사람들을 다가가 그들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옷을 입혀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인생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것이 곧 우리를 다스릴, 다스리기 위해 이 땅에 오실 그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의 귀한 모습임을 기억하고 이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간절히 있기를 축복합니다.